네, 평론가 조우석입니다. 국민의힘당 얘기입니다. 이번 주부터 권영세의 비대위 체제로 전환이 됩니다. 한동훈 전 대표가 사퇴한 지 2주일 만에 일어난 변화입니다. 국민의힘은 현재 비상계엄 사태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소추, 윤 대통령의 내란죄 혐의 수사가 이어지면서 앞날을 가늠하기 힘든 위기에 처했다는 건 세상이 다 압니다. 정말 벼랑 끝에 서 있는 국힘당이다라고 누구나 얘기를 합니다. 따라서 새 비대위원장 권영세는 자신을 천거한 권성동 원내대표와 함께 지금의 늪으로부터 빠져나오는 것이 당면 과제로 꼽힙니다. 지금 현재까지 권영세는 현 국면에서 당을 안정적으로 컨트롤할 인물로 꼽히고 있습니다. 사람이 없다라고 하지만 그래도 특정한 색깔, 계파 색깔이 없이 안정적으로 당을 끌고 갈 사람이라고 하는 게 많은 사람들의 보이고 있는 신망입니다. 그리고 한동훈과 권영세는 다릅니다. 그 전에 당대표 한동훈과는 색깔이 다르다. 다 아시지만 한동훈이 누굽니까? 탄핵 직전 상황에서 천지분간을 못하고 날뛰었습니다. 우리가 계엄을 막은 정당이라고 무슨 굉장히 큰일이나 하듯이 설치고 다녀다가 끝내 쫓겨난 게 한동훈 아닙니까? 이재명보다 더 꼴보기가 싫었습니다. 그에 비해서 권영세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당선된 2012년 대선판에서 선대위원회 종합상황실장을 지냈던 사람입니다. 중량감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됐던 2022년 대선에 선대본부장을 맡았던 인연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국힘당은 현재 국힘의 투톱으로 대표와 원내대표 두 사람이 있지만 정치적인 경륜이 깊은 5호선, 나란히 5호선 중진에 속합니다. 그리고 행인지 불행인지 친윤석열, 친윤의 색채를 띠고 있다는 것도 우리는 다 압니다. 자, 거기까지는 좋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그 국힘당이 비대위 출범 직후에 계엄 사태랑 관련해서 대국민 사과를 검토하고 있다는 얘기가 끊임없이 나옵니다. 대국민 사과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혁신위원회를 띄울 계획이라고 하는 구체적인 얘기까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게 걱정입니다. 미리 제 판단을 말씀드리고 자유파의 많은 사람들의 반응을 말씀드리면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국힘이 정말로 미쳤다. 제정신이 아니라는 얘기밖에 되지 않습니다. 왜 계엄 문제에 대해서 사과를 왜 국힘이 합니까? 저는 그건 정치적인 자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 국면에서 그렇게 망나니 칼춤을 췄던 전 당대표 한동훈에 대한 기억이 여전히 사람들이 그래서 국힘당을 믿을 수 없는 정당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마당에 대국민 사과를 또 한다는 것은 국힘 전체가 한동훈도 나간 마당에 한동훈처럼 놀겠다는 모습, 그 모습밖에 보여주는 게 아닙니다. 한동훈이 그렇게 질겁해서 우리가 내쫓았는데 당 전체가 또 한번 한동훈처럼 미쳐 돌아가겠다. 이게 말이 됩니까? 그 충격에서 벗어나서 집권 여당으로서의 모습을 정비해야 되는 그 새 비대위원장 권영세가 뜻밖의 저렇게 피하 구분도 못하고 헤매고 있다면 정말 환멸입니다. 환멸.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왜 이게 문제인지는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아슬아슬한 게, 탄핵 싸움에서 지금 국힘이 사과를 할 경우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당장 헌재에서 지금 심리 과정에 나쁜 영향을 줍니다. 탄핵을 잘못됐다고 윤석열 대통령이 소속된 정당에서 대국민 사과를 하고 머리를 90도로 하게 되면은 헌재가 부담 없이 윤석열을 자르는 윤석열 탄핵 인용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뜻입니다. 국힘당이 이러면 되겠습니까? 미쳤다고 하는 얘기는 오버하는 게 아닙니다. 정말 중차대한 작전 미스입니다. 그리고 그런 선택은 민주당 프레임에 말려 들어가는 결과라고 하는 얘기가 지금 와글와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점령군 행세를 하면서 계엄 선포가 내란 행위라는 걸 부정하는 여권 인사들을 내란 선전죄로 고발하겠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공포정치도 아니고 말도 안 되는 말 그대로 all court pressing을 하고 있습니다. 전방위적으로 국힘당과 대한민국을 향해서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제대로 받아쳐야 될 사람들이 거꾸로 여기에 말려 들어가고 있다. 이런 와중에 권영세가 대국민 사과를 한다? 반복하지만 작전 미스도 이런 작전 미스가 없고 자폭도 이런 자폭이 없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 정말 국민은 국힘당을 버리게 될 수밖에 없다 하는 걸 오늘 경고를 합니다. 지금 누구나 얘기를 합니다. 국힘당은 아주 오래전부터 기득권 정당으로 변질됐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민주화를 외쳐온 그 빨갱이 정당 민주당의 엉뚱한 컴플렉스를 품고 있습니다. 쟤네들이 역사의 진행 방향을 제대로 가는 건데 우리는 반역자다고 하는 잘못된 보수 정당으로서의 가치를 이해 못하는 친구들이 국힘당의 또아리를 틀고 있습니다. 왜 민주당 애들한테 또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저는 오늘 이 방송에서 거꾸로 제안을 하겠습니다. 정말로 탄핵과 관련된 대국민 사과를 하는 것도 빨리 하려면 빨리 해라. 방법은 방법이다라고 하는 독한 생각도 듭니다. 어차피 국힘당이 없어져야 될 정당이라면 자살하는 것도 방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니네들이 자살을 하든 안 하든 우리는 관심 둘 필요가 없습니다. 문제는 지금 하면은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안정적으로 현 상황을 관리해야 될 거는 역시 국힘당밖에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복귀를 지원하는 것도 역시 국힘당의 몫입니다. 궁극적으로는 윤석열 정부의 복귀 이후에 안정적인 정국 운영을 도와야 되는 것도 국힘당입니다. 궁극적으로는 정권 재창출까지 해야 됩니다. 여기까지가 국힘당에 주어진 몫입니다. 그렇다면 권영세가 이런 여론에 귀 기울여 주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엉뚱하게 자폭을 하는 것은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닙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국힘당이 해야 될 가장 큰 일 중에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심플합니다. 당장 권영세의 국힘당이 당장 광화문 태극기 세력들의 집회에 참여할 것을 저는 제안을 합니다. 대한민국을 지키려고 하는 그 세력과 국힘당이 한 덩어리다, 한 몸이라고 하는 걸 만천하에 드러내줄 때 비로소 국힘당이 부활할 수 있다. 그게 숨은 민심이다. 는 말씀을 오늘 반복해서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방송 너무 심플합니다. 논란의 여지 없습니다. 국힘당이 자폭을 하려면 하라. 그러나 지금은 때가 아니다. 안정적인 정국을 위해서 당신들이 제대로 버텨줘라 하는 경고 아닌 경고를 권영세와 국힘당 사람들에게 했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